<laughs> Nice! 자, 킹크루로 왔다. Let's go. 어! 어! 어, 뭐야? 아, 젠장. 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오케이, nice. 스매시. 예, 제가 먼저 때렸죠? 오! 아, 복귀 실패했어! 아우. 아니. 아, 이분, 13님, 이분 뭐 하려고 하시는 거야, 자꾸 아까부터. 오케이. 어! 어! 씨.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아. 어. Nice. 어.
아니, 게임에서 뭐 이렇게 현란하게 플레이하고 있어. 오! 오케이, 아다만티움 배때기. 박수 한 10번 쳤냐? <laughs> 야, 만두님 어떻게 한 번 더 하냐? 운이 좋으시네? 아, 미파이터인데 지금. 어이구. 야, 씨. 야, 근데 진짜 청정수 경기다. 야, 이거 지금 진짜 청정수 경기야. 하이, 골 때리네. 아, 만두 전용 스킬이죠? 예, 땅에 한번 박은 다음에 바로 그냥 회오리 펀치. 저 회오리 펀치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예, 유치원 때. 네, 유치원 때 회오리 펀치 한 번씩 해봤죠? 네. 이렇게 빙글빙글 펀치만 하면은, 예, 다 뭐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네. 다 알면서. 네, 우리 다 알잖아. 아, 네, 완전 청정수예요. <laughs> 오호호호. 이 청정수 매치가 재밌는 게 뭐냐면, 아, 어떻게 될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예, 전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재밌어. 어! 아, 복귀 실패. 보셨죠? 저기서 누가 복귀 실패하고 생각했습니까? 네. 우리 모두가 생각 못했어요. 이게 청정수 배틀의 매력이다. 네. <laughs> 아, 링킬님, 그죠? 예, 이런 거 남자애들이 하는 거죠. 예. 남자애들이 어렸을 때 그런 거 했었지. 네, 지금 이들은 굉장히 진지합니다. 네, 이들의 플레이는 지금 굉장히 진지하고. 오! 오, 나이스! 좋아요. 현재 2스톡 대 2스톡. 퍼센트는 40% 대 30%. 예. 얼마 차이 안 납니다.
누가 더 많이 많이 때리냐, 누가 더 실수를 많이 하느냐, 누가 더 스매시를 많이 날리느냐의 경기죠. 한 대 때렸고. 아, 좋아요. 오! 아! 크게 한 방 들어갑니다. 동킹콩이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무섭죠. 아, 동킹콩 잘하는 선수들은 진짜로 엄청 잘해요. 실제로 대회에서 동킹콩 많이 나옵니다. 어이구. 어이구. 좋아요. 아, 복귀 실패. 여기서 마지막에 공중 회피기를 썼으면 어쩌면 복귀했을 수도 있었어요. 네, 지금 공중 회피기를 사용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오! 오! 와우. 아이고. 오! 스매시 타이밍 기가 막혔죠? 아, 여기서 복귀 못하면서 또 마무리됐습니다. 이야. 아니, 이거를 요즘 내 라이벌로 급부상하고 있죠. 네. 아, 까비. 스매시 들어가면서. 어! 아, 또 실수했다. 아, 또 실수했어. 아, 극혐이다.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 아, 이거 실수 한번 하니까 확 말리네, 또.
어휴. 아, 네, 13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케이. 네, 제가 빠른 거 하나 파긴 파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느린 것만 해와가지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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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오! <laughs> 와하! 오, 잘 피했네? 들어와라? 아, 무갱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무갱님 저분 아는데? 아우! 오케이! 나이스! 아! 아우, 나이스! 어? 뭐야? 마무리. 아, 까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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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제발! 피카츄! 나이스 어퍼컷. 멋있었다. 요것만 딱 편집해서 올려야지. <laughs>